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주말 동안 네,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잘 보내셨나요? 아, 오늘도 어, 정말 알차고 어, 보람찬 하루를 보내며 아, 정말 다양한 소식과 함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바로 성공적인 어, 주식 투자를 위한 아, 그러한 동력의 발판을 다지며 정말 꾸준히 어, 주식수를 모아가며 현재 장기 투자 이행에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올 한 해 아, 전체적인 틀로 이제 살펴봤을 때 이천이십이 년 현재 이제 십이월 달로 어, 접어든 만큼 아, 우리 개미 투자자들에게는 좀 메리트가 아, 작용할 수 있는 그러한 증시의 현황과 아, 내재적인 가치를 끌어올림으로써 어, 주식 투자가 좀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 저는 장기 투자에 대한 마인드 가치와 아, 개념을 다잡으며 아, 특히나 이제 주식 투자에서는 어, 저는 이제 스노우볼 효과를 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일깨워 어, 드리고 싶습니다. 어, 스노우볼 효과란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작은 눈덩이가 아, 점점점 아, 눈을 굴리면서 아, 점점점 눈덩이가 커지는 아, 그러한 효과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를 어, 돈에 비유를 한다면 아, 정말 적은 돈으로 시작하지만 꾸준히 아, 정액 적립식 투자를 통해서 특히나 이제 주식 수량에 대한 부분을 제가 지속적으로 좀 강조를 드리고 있잖아요. 이 수량을 늘려 나가다 보면 수익성 또한 정말 어마무시하게 불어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느 한순간에 아, 본인 스스로가 좀 예상치 못한 아, 그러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주식 투자를 만끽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에 이 시기를 아, 잘 극복하며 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전체적인 주식시장의 흐름세와 정말 다양한 소식을 전해, 어, 전해드림으로써 특히나 장기 투자에 대한 마인드 가치를 힘껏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정말 이번 시간 주식 투자를 어, 이행해 갈 수 있는 아, 중요한 소식을 전해드리기 앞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바로 구독과 아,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댓글로 간단한 출첵 또는 간단한 코멘트를 작성해 주신다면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어, 그래서 일단 이제 전체적인 틀을 좀 간단하게 살펴보신다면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이번 주 증시는 바로 연준의 바로 이제 피봇에 대한 기대가 어, 상승치를 이끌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바로 외인들의 자금이 아, 유입이 됨에 따라 좀 완만해질 것이다, 이런 이제 기대치가 나왔는데요. 그래서 이에 따라 아, 그러면 코스피는 이천사백삼십사로서 아, 이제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오면 상승을 하고 아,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면 하락장으로 이어지는 그러한 주식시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어, 주, 코스피 시장 전망치에 따라 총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 부분이 저는 이제 경제적인 부분과 아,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이기 때문에 아, 정말 중요한 내용이 좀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 주 아, 바로 이제 십이월 오일부터 십이월 구일이죠. 이번 한 주간 바로 이제 살펴보신다면, 아, 국내 증시는 이달 중순 예정된 이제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즉 이제 에프오엠씨가 되겠죠. 아, 이를 앞두고 일단 이제 피폿이죠. 어, 그러니까 통화 정책에 대한 방향 전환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 좀 이어질 것으로, 어, 전망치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제롬 파월 미 중앙은행의 의장이죠. 바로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어, 새롭게 내놓으면서, 아, 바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그 이제 발언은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바로 한 번에 영 점 칠오 퍼센트의 금리를 인상을 좀 멈춘다. 그, 아, 그동안 이제 영 점 칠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세계 글로벌 증시가 상당히 어렵게 흘러갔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뿐만 아니라 대형주 종목인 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뭐 현대차, 카카오, 네이버 이런 종목들이 대체적으로 좀 증시가 악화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쨌거나 이러한 이제 금리 인상을 좀 멈추고, 어, 이제 금리 인상을 단행할 것이라는, 어, 현실화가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어째, 어쨌거나 이제 원화 강세 흐름으로 이제 환차익 메리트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아, 결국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점차 완만해지면서 아, 결국 지수에 대한 상단이 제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이제 증시 현황에 따라 코스피는 이천사백이십에서 이천오백사십 선에 등하락의 편차를 나타낼 것이라는 외신들의 보고 또한 새롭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증시, 어, 증시 현황에 따라, 어, 세계 글로벌 장세가 우리나라 코스피 시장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데요. 어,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어, 미국 지수를 비롯해서 뭐 나스닥 종합, 아, 그와 더불어 뭐 영국, 이러한 종목들은 좀 대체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아, 그와 달리 뭐 독일 같은 경우에는 반등장을 어, 불러일으키긴 했지만, 아, 사실 이제 보합 장세에 가까운 그런 장세가, 아, 좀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좀 하락할 가능성도 여지가 좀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 이유는, 아, 이게 기술주가 적지 않은 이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바로 삼성전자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래서 이, 이에 따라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필라델피아 반도체, 바로 미-, 뉴욕의 기술주이죠. 이 기술주가 이천칠백칠십일로서 장세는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차근차근 아, 박스권에 갇혀있긴 하지만, 어, 일단 이제 시간의 이제, 어, 종가 단가로 봤을 때, 아, 차근차근 우상향하는 그런 그래프를 띄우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뭐 일, 이백 원에 이제 하락을 할 수도 있고 또는 아, 플러스 마이너스 이삼백 원 정도 어, 상승할 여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은 이제 뭐 미래에 대한 주가는 맞출 수 없기에 그냥 참고 정도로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 아, 역시나 보합장세로 이어지고 있으며 내일부터 육만 사백 원부터 시작을 하느냐, 이 부분은 이제 시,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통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어, 삼성전자는, 어, 이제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하락과, 어, 상승이 지속적으로 공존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주가 흐름세에 따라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좀 살펴보신다면, 어, 대체적으로 이제 전일비는 이백 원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육만 육백 원부터 삼성전자가 시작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다음은 삼성전자, 아, 주가 흐름세에 따라, 아, 지금 이제 우선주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체적으로 오만 오천육백 원에, 아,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역시나 삼성전자 보통주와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언제쯤 오만전자를 좀 벗어날 수 있을까, 이러한, 어, 생각에 고민이 좀 깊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또한 결국 시간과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변화가 나타나기 때문에, 아, 너무 크게 지금 당장 주가가 상승을 하지 않는다고 한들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래서 이에 따라 삼성전자 우선주 바로 시간의 단일가 매매를 어, 살펴보신다면, 아, 전일분은 뭐 백 원 정도 하락을 하는, 아, 그러한 추세였지만, 아, 장 막판, 아, 십팔 시, 즉 저녁 여섯 시에, 어, 이제 전일비가 마이너스에서 이제 플러스로 전환을 함에 따라 오만 오천육백 원부터 새롭게 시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래서 금일, 아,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어떠한 특별한 이벤트가 새롭게, 아, 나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오늘, 아, 삼성전자는 이제 증시 현황에 따라, 아, 이재용 회장이 취임 후에 출장길에 나섰습니다. 어, 바로 보시면 이제 취임 후에, 어, 첫 중동을, 어, 일 년 만에 유에이이에, 어, 좀 아랍에미리트라고 하죠. 여기에 이제 방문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일단 이재용 회장은 이제 인사나 주요 업무를 마무리 짓고, 어, 뭐 어떻게 보면 위기 관리를 위한, 아, 진용을 갖춘 뒤에, 아, 글로벌 네트워크를 본격적으로 가동을 시키기 위해서, 어, 이재용 회장이 영업 활동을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난 이재용 회장이 아부다비, 아, 방문 이후에, 아, 사실 귀국길에 기자들과 만나서 세계 각기의 방면에서 전문들, 어, 전문가들이 참석해 세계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으며, 아, 결국 각 나라와 산업계의 미래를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는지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이야기를 했으며, 이 기회를 아, 찾아가기 위해서, 어, 해외 출장길에 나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고요. 어, 다음은 두 번째 소식입니다. 삼성전자는 임원들에 따라 이제 올해 자사주를 무려 백이십일억 원어치, 어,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이러한 이제 삼성전자의 등기 임원인, 어, 사내외 이사와, 아, 미등기 임원이, 어, 대략적으로, 어, 칠십육 명이, 어, 매수를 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어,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이제 직원들이 매수를 하지 않으면, 특히 임원들이 매수를 하지 않으면, 어, 좀 메리트가 없나? 이런 이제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오히려, 어, 삼성전자 임직원들도, 어, 삼성전자를 꾸준히 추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어, 지금 이제 사장들이죠. 어, 이 사장이라고 하는, 어, 이제 이정배 사장인데요. 어, 이 사장이, 어, 대략적으로 두 차례 거쳐 무려 삼성전자 보통주를 오천 주를, 어, 추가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일만 주를, 어, 장내 매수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매입 단가는 이제 칠만 삼천칠백팔십 원과 육만 육천 원의, 어, 전체 취득 금액은, 어, 칠억 어, 백구십만 원 정도 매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억, 이분 또한 그러면 마이너스가 거의 뭐 상당하겠죠. 뭐 오천만 원에서 뭐 일억, 일억 넘게 지금 마이너스가 되셨을 텐데, 아, 결국 이 또한, 아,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아, 주가는 상승을 한다라는 그런, 아, 메리트를 가지고 장기 투자를 이행해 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오늘 요렇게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감사합니다.